오늘 우리 눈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지 말고 오늘 여러분 믿음으로 바라보십시오. 믿음으로 말하십시오. 그것이 정직입니다. 정직이라고 한다는 것은 내 생각과 내 눈앞에 있는 것만이 아니라 진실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직은 뭐냐? 하나님의 말씀대로 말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하는 것, 그것이 정직입니다. 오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지혜로운 자는 정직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기뻐하시고 형통한 길을 허락하시며 복을 받게 하시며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복을 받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정직하게 행하는 귀한 축복이 이루어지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